안녕하세요 여러분, 덕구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저녁을 맞이하고 계신가요? 지금 촬영 시점이 저녁이라 미리 안부 여줍니다. 아, 그리고 말이에요, 시청자랑 재방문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소통하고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없어서 조금 외로워요. 같이 놀아주십시오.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도와주십시오. <laughs> 네, 오늘 또 뭐 열심히 숙제를 하면서 최대한 뭐 항상 똑같은 패턴들의 반복이긴 한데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부분은 최대한 캐치를 해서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안 건들 수 있으면 그냥 이렇게 안 건드는 게 좋아요. 터지면은 오히려 폭탄풍선처럼 조금 귀찮아지는 친구죠. 잡고, 아, 저 화염포, 화염포도 잔상 데미지가 조금 더 있으니까 불길이 꺼졌다고 바로 지나가시면 안 돼요. 그럼 화상이 입습니다. 아뜨뜨 하는 거예요. 아뜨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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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뜨. 내가 해버렸네. <laughs> 아이씨. 아뜨뜨 하는 거요 해놓고 제가 되었습니다. 물론 다른 거에 되었긴 한데. 아이 참. 또 이렇게 페널티 하나 안고 가네요. 시작부터. 아, 충분히 피할 만했는데. 자, 비행기랑 대포가 같이 날고 오고 레이저가 길을 막으려고 하니까 그냥 빠르게 제압할게요. 어차피 시간대가 이 시간이 지나면 저는 뭐 스킬 사용해서 몹을 잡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서 빨리 정리할 수 있을 땐 빨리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요. 미사일이 날리는 위험한 몹을 최대한 빠르게 제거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죠. 안 그러면 내가 생존하기 위한 루트가 많이 막히니까요. 어, 무서워라. 아, 호이자 호이자 폴짝폴짝. 오오오오오 매. 어, 밑에 저거 한 발 지금 숨어서 날라온 거 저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라고 말하려다가 로켓을 맞았네요. 쉴드도 안 쓰고. 자, 이렇게 또 어마어마한 페널티를 안고 게임을 시작한 덕구 선수, 과연 역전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저는 참고로 네 대 다 터지기 전까지는 포기란 없습니다.
평소 같으면은 그냥 레이저 사이에서 피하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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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실수했네. 큰일 났네. 진짜 큰일 났네. 이렇게 밑에서 뭐 총알을 쏘는 몹이나 다른 게 있을 때는 평소보다는 좀 빠르게 레이저 틈을 파고 지나가 주는 게 생존에 조금 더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단 포지션을 잡아주는 게 생존에 좋습니다. 안 그러면 다른 미사일 쏘는 것 때문에 거의 무조건 갇히게 돼요. 그럼 대응 자체가 힘듭니다. 물론 숙련이 되셨다면 이 레이저, 아이고, 이거 또 실수했어. 레이저가 다시 재발동되기 전 타이밍에 지나가는 게 가능한데요. 그게 간격이 거의 불과 영 점 오 초도 안 돼요. 엄청 짧아요. 그래서 정확히 체크하고 들어가는 거 아니면, 아유, 나 진짜 오늘 실수 파티다. 생존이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 그래서 중상단 이상의 포지션을 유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려요, 저는. 자, 쉴드가 딱 한 장 있는데, 오케이. 한 장 더 들어왔죠. 아니, 세, 세 장. 이럴 때 받고, 예? 과감하게 받고, 시원하게 받고, 얘는 뭐, 이제 그냥 제가 팔다리 다 잘라놨으니까, 메롱메롱 하면서 이렇게 <laughs> 그냥 냅두고 있어도 돼요. 근데 사실 좀 덩치가 크니까 추가적으로 쉴드가 생긴다면 제거해주면 되죠. 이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삼십 초마다, 아, 이십오 초였나? 아, 좀 갑자기 가물가물한데, 엔진 쉴드로 블럭을 하나 생성하니까 그걸로 잡아내도 되는데, 지금 패턴은 좀 있으면 엔진 쉴드가 이렇게 생기는데, 문제는 레이저를 지금 피해 나가야 되죠. 그러니까 레이저 피하는 데 써야 되는데 지금 레이저 두 방에 맞았습니다. 피격 판정이 레이저에 두 번 들어와서 생존이 불가능하게 됐어요. 자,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아이고, 가끔 저 제가 미사일 기-, 지우는 기능이나 아니면은 커스텀에서 발생하는 무적 반응이 좀 방해가 된다 싶을 때를 느끼는 게 이럴 때예요. 갑자기 얘 이, 이름도 생각이 안 나네. 아, 오늘 좀 가물가물병이 좀 심합니다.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아, 커틀러스. <laughs> 커틀러스나 뭐 그 음파로 이용해서, 아, 어? 이거 방금 판정 제대로 못 봤어요. 무적 버그였는지, 무적 버그였는지 아니면은 저거 그, 아, 아, 무적 버그는 아니네. 지금 피 깎인 거 보면 무적 버그 아니네. 아, 그럼 방금 저 폭탄으로 날파리 날렸어야 되는데.
내가 혹시 버그 걸렸나까지 걱정해가면서 게임해야 되는 게 참 이게 신경 쓸 게 너무 많습니다. 그냥 솔직히 그냥 말씀드리자면 아니 뭐 버그 뭐 어때 하고 하면서 그냥 뭐 그냥 즐기면 되지. 응? 남, 남 모르면 그만 아니야? 뭐 그럴 수 있는데 제 성격이 저는 그런 게 안 돼요. 그래서 요즘에 저 발생하는 버그까지 신경 쓰면서 게임을 하다 보니까 아유, 집중력이 많이 분산되네요. 방금 아 폭탄했다가 그냥 시원하게 딱 박았으면은 지금 포인트에서 죽을 포인트가 아니었는데 좀 아쉽습니다. 뭔 말하고 있었지? 또 까먹었네. 아이고 참. <laughs> 아, 생각났어요. 커틀러스 윙이나 엔진, 예, 비행기 커스텀에서 가끔씩 무적 효과가 발생할 때는 피격 효과를 오히려 방해하는 효과가 있을 때가 있어서 그 타이머를 보면서 언제쯤 재발동하는지 여부도 체크를 하시면 그런 거에 방해받는 일이 조금 줄어듭니다. 저도 평상시에는 좀 최대한 체크를 하면서 하는 편인데 이렇게 녹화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막 이게 여기저기 신경을 쓰면서 하다 보니까 그럴 때는 평소보다 좀 더 미숙할 때가 많아요. 아무래도 이것저것 신경 쓰면은 사람이 좀 정신이 없잖아요. 자, 이어서 다음 매치 가봅시다. 포세이돈 팀의 민호야님이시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점수는 조금 낮으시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방심할 수가 없죠. 왜냐면 제 비행기 가지고 이 점수 때 와 있는 분은 거의 없으니까. 항상 보시듯이 아까 오연발 폭탄하고 대형 비행기가 지나갈 때 이것도 하나의 기회로 삼으셔야 돼요. 뭔가 대형 몹이나 처리하기 힘든 게 있을 땐 그 두 번의 연쇄 폭발을 이용해서 잡아내거나 하면 생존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하얀 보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화면에 드러나기 시작하는 순간 때 폭탄을 터쳐주는 게 제일 딜 로스가 덜 나고 좋습니다. 이거는 맹공에서도 그렇고 뭉치자에서도 그렇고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같이 그 뭉치자를 할 때 같은 경우에 저거를 센스 있게 폭탄을 좀 나중에 터치는 분을 거의 뵌 적이 없어요. 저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 일 초 일 초 한 방 한 방에 누적된 데미지는 상당히 소중한 겁니다. 그리고 폭탄으로 줄 수 있는 그 데미지가 엄청 어마어마하고요. 어, 뭐야, 왜, 왜 끝났지? 기권하신 건가요? 감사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그 비행, 그, 그 대형 비행기 하얀 보스 있죠. 그거를 폭탄을 제가 미리 터친 다음에 순수 데미지로 잡으려 했으면, 음, 방금 데미지 들어갔던 거로 대략 가늠하면 한 십 초 이상의 집중 데미지를 꽂아 넣어야 잡을 수 있는 건데, 그만큼 이상을 지금 폭탄 하나 터친 걸로 체력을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을 감소를 시켰잖아요. 음, 이 정도면 좀 쉽게 설명이 되려나요? 아무튼 폭탄 활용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무슨, 무슨 모드의 게임이든지 폭탄 활용은 정말 많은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가끔 이렇게 시간이 쪼들릴 땐 <clears throat> 저렇게 승리를 양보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숙제 다 하면 열두 시 거의 다 될 것 같거든요. <laughs> 이제 평소에 제가 오, 그 어제 연속 세 판 뵀던 그, 그 고수분 같은데 맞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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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그분 아니다. 아, 아, 일단 아까 하던 말이 이렇게 양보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긴 한데, 저는 평상시에 이제 다른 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릴 때는 내가 졌다라는 게, 아, 정말 질 것 같다, 졌, 졌다라는 게 그렇게 좀 보이는 게임이더라도 최대한 그냥 끝, 끝까지 한번 버티면서 집중을 해보시기를 좀 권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러다 보면 제가 며칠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처럼 한 대 가지고도 네 대를 제낄 수 있는 상황도 나오고, 뭐 연습이 필요하겠지만요. 끝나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저는 근성 있는 분들 상당히 사랑합니다. 물론 그거랑 별개로 지금은 저도 시간이 급하고 하니까 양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숫자를 세가면서 리듬을 타면서 피하는 연습법도 좋습니다. 땅, 땅, 땅. 이렇게 딱 정해진 시간에 쏘거든요. 쟤도 내가 있던 위치를 기점으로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막 급하게 움직일 필요는 없습니다. 급할 때는 급하게 움직여야 하는 무빙도 있어요. 확 갑자기 막 궤도를 틀어야 되는 그런 상황도 뭐 생기긴 생깁니다. 근데 평상시에 기본 베이스는 좀 최대한 미사일을 직시하면서 천천히 하는 거부터 연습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거라고 봐요, 저는. 저도 그렇게 시작했어요. 이렇게 맞으면서 천천히. 자, 지금 정확히 하나하나 <clears throat> 한 방으로 제압을 했죠. 아, 지금 이것도 지금 또 제가 말하다가 좀 실수한 게 그 엔진 쉴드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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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 쉴드가 아니죠. 그 장치 쉴드가 끝나가는 시점이었는데, 그러면은 지금 밑에 있는 저 레이저 몹 두 마리를 빨리 박았었어야 됐어요. 네, 이렇게 막 여러 가지를 함께 하다 보니까 판단의 미스가 생길 때가 좀 상당히 많아요. 아까 빨리 박았다면 지금 스페셜 스킬을 안 썼을 테고, 아, 아, 방금, 어우, 위험했다. 아이고, 위험했다 해놓고 여기서 맞아버렸네. 안 썼다면, 아유, 말 좀 이어가고 싶은데 미사일이 너무 많아. <laughs> 방금 이 부분에 로켓이 떨어지는 패턴에서 로켓을 편하게 제거했겠죠. 아유, 나 이거 쉴드 돌았는데. 뭐, 그, 그래도 뭐, 잡은 게임이긴 한데요. 아유, 나 저는 그냥 제가 이렇게 한 번씩 그 실수하는 순간순간이 매번 너무 아쉬워요. 아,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이런 그런 아쉬움이요. 뭐 승패가 막 뭐, 짜, 잠깐만. 아이고, 이거, 이것도 좀 실수했네요. 승패, 좀 뭐 승부욕도 있는 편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뭐 이기고 지는 거에 막 감정을 넣고 그러진 않습니다, 저는. 그냥 잘하는 사람이랑 하면은 오히려 전 더 그게 좀 좋은 게, 평상시에 게임이 좀 빨리 끝나잖아요. 좀 많이 못 버티시는 분들하고 할 때는요. 근데 진짜 와, 이 사람 되게 잘한다 하는 그런 사람하고 막 십 분, 십오 분 이렇게 할 때는 그 저도 막 뭐 연습이 계속 되면서 전율이 쫙 돋는 그 뭔가 끌어오르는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자극이 되는, 저한테 좋은 방향으로 자극을 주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하고 이제 외국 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 몇 분 있는데 항상 만날 때마다 서로 즐겁게 합니다.
자, 다음 매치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조금 낮게 잡힌 것 같아요. 오, 이거 몹이 마치 순살치킨인데요? 살살 녹네요. 아, 절대 그 순살 땡땡땡 언급한 거 아닙니다. 진짜 그냥 몹이 잘 녹아서 순살치킨이라 한 거예요. 지금 이게 마, 그 삼 승에서 사 승째 가는 매치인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래도 매치가 좀 빨리 끝나는 편이네요. 시간이 급할 때는 좀 이런 상황이 나올 때 한편으로 좀 안도하기도 합니다. 약간 오늘의 보상 다 못 받으면은 뭔가 슬퍼요. 하나 둘 셋 빵! 어때요? 쉽죠? 이렇게 리듬을 타세요. 리듬을. 제가 발사하는 리듬을 외워놓으면 그냥 쏠 때 하나 둘 빵 하고 이렇게 그냥 숫자 세가시면서 저 폭탄 풍선, 아, 저 비행선이 정확한 리듬을 맞춰서 박지 않으면 피격 반응이 상실되는 몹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제가 전판인가 전전판에 말씀드렸던 게 완급 조절을 처음엔 좀 천천히 박는 거를 먼저 연습하라고 말씀드린 게 빨리 박으면은 안 되는 몹들이 몇 개 있어요. 그것도 뭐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한번, 이게 예전에 자료로 녹화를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옛날 파일들은 안 보시는 분들이 좀 많으니까 나중에 한번 그 빨리 박으면은 망하는 몹 아니면 좀 빨리 박아야 되는 몹 이런 것도 한번 시간이 나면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의 최후의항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